여러분, 지난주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의 표징, 표시, 특징, 예수 믿는 자의 특징 뭐라고 그랬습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기뻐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특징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기쁠 때 그 기쁜 마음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거예요. 내 마음 속에, 내 얼굴에, 내 모든 삶에 기쁨이 충만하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예수가 보이지 않는 거죠. 그렇죠? 근데 어떤 상황, 어떤 형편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에 주체할 수 없는 그 기쁨이 있다면 그 기쁨을 통해서 예수가 증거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쁨이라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 기쁨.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감옥 안에서도 기뻐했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기쁨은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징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기뻐해야 되겠습니까? 기뻐해야 할 거리가 한 가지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여러분, 삶에 여러 가지 우리의 삶에 부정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힘든 일들도 많이 있고, 여러분, 걱정되고 염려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셨다라는 것은 잘만 찾아보면 우리의 삶에 기쁨의 요소가 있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서든지 그 은혜의 요소를 찾아서 그 은혜 가지고 우리가 기뻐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것 중에 여러분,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배 드릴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배로 인하여서 우리가 기뻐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까 전에 우리가 읽었던 3절 말씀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 말씀, 하나님의 성령으로 시작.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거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뒤처졌어요, 지금. 예. 하나님의 성령으로 어떻게 한다고요? 봉사하며, 봉사하다, 서비스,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서비스, 봉사는 서비스하다 뭐 이런 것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 성경 안에서의 이 서비스는 예배하다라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어 성경을 이렇게 이 말씀을 보면은 Worship God in the Spirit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Worship God in the Spirit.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바로 봉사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4장 말씀에 보면은 수가성 여인과 함께 예수님께서 대화를 나눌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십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 있잖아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어떻게 예배하라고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옛날에는 신령과 진정으로 그랬는데 성경이 바뀌어가지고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랬어요. 영으로 예배 드려야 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예배 가운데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기뻐하는 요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하는 모든 사람들은 성령 안에서 예배드리고 진리로 예배하면 여러분 그 영혼의 기쁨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드리는 것이 기쁜 일입니까? 여러분, 예배드림이 기쁨이 됩니까? 그런 찬양 있잖아요. 주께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엔 기쁨 가득. 무엇과도 <laughs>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됩니다. 네. 우리 아이 임신했을 때 제가 이 찬양 많이 불렀어요. 예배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찬양 많이 불러요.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됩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는 것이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큰 기쁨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우리의 삶의 가장 큰 기쁨은 예배예요. 우리의 예배가 삶 속에서 여러 가지로 지치고 힘들지만 여러분 주일날, 수요일날, 금요일날 드리는 이 예배 때문에 마음의 위로를 얻고 새 힘을 받고 생기가 도는 인생, 여러분 이것이 바로 참된 성도의 삶 아니겠습니까? 성도가 기뻐해야 한다면 다른 게 없어요, 여러분. 예배 드리는 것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전에 어떤 여자 청년이, 제가 청년부를 담당하고 있을 때 결혼을 하겠다고 어떤 한 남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제가 이 남자 청년을 처음 봤는데 한 30대 초반에서 30대 중반 정도 되는 남자 청년이었어요. 그런데 표정이 너무 밝은 거예요. 표정이 밝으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상대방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안심한다고 그랬죠? 여러분, 내가 웃으면, 내 표정이 밝으면 상대방이 아무리 처음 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나로 말미암아 안심하게 되는 거예요. 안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 청년이 그랬어요. 마치 옛날부터 알고 지낸 사람 같아 보였고 첫 만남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친숙하고 대화가 너무 잘 통하는 거예요. 여자 청년에게 제가 물어봤습니다. 왜 이 남자 청년하고 결혼하려고 그러느냐고 물어봤는데 여자 청년이 딱 한마디 했어요. 딱 한마디 했어요. 목사님, 우리 오빠, 오빠라고 그러잖아요, 요즘. 예. 우리 오빠 새벽 예배 드리는 남자예요. 그러는 거예요. 새벽 예배 드리는 남자. 거르지 않고, 거의 거르지 않고 새벽 예배 드리는, 여러분 30대 초반, 30대 중반의 남자 청년이 새벽 예배를 거르지 않는다? 이건 거의 기적과 같은 일이에요. 제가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 남자 청년에게 물어봤어요. 아, 새벽에 적어도 4시에는 일어나야 되는데 힘들지 않느냐고 제가 물어봤습니다. 근데 그 남자 청년이 하는 말이 뭐냐면 자기 좀 그런 게 좀 있다는 거예요. 새벽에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아침부터 이상하게 짜증나는 일들만 보인대요. 새벽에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예배 없이 하루를 시작을 하면 이상하게 짜증나는 일들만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 예배를 드리고 하루를 시작하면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 사로잡혀 내가 살아가는 것 같아서 뭘 해도 안심이 되고 기쁨이 기뻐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짜증나는 하루를 살지 않기 위해서 <laughs> 자기가 새벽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공감이 되십니까? 그렇죠. 여러분 보세요. 예배를 드리니까 그의 영혼이 새로워지죠. 그 영혼의 새로운 그 깨끗한 그 영혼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은혜를 우리가 찾으면 찾는 그 순간 우리에게는 기쁨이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한 그것, 여러분 그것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의 삶을 사는 사람에게는 기쁨이 충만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보세요 여러분, 인류 최초의 사람이 아담과 하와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에덴 동산의 최초의 사람이 아담과 하와예요. 그런데 보세요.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세상에서 살기 시작한 최초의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담과 하와의 두 아들, 가인과 아벨이잖아요. 여러분, 이 두 사람의 삶이 어디에서부터 갈렸어요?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가인은 가인의 삶을 살았고 아벨은 아벨의 삶을 살았는데 어디에서부터 이 두 사람의 인생이 갈려졌습니까? 스펙이었습니까? 아니에요. 재산이었습니까? 아니죠. 인간관계였어요? 아니, 예배에서부터 그 두 사람의 인생이 달라진 줄로 믿습니다. 예배에서부터. 가인은 예배의 실패자였어요. 예배를 드렸지만 여러분 자기 마음대로 드렸어요. 자기 내키는 대로. 그러니까 형식적이고 의무적이죠. 여러분 형식적이고 의무적인 예배를 반복하니까 여러분 지겨워요? 지겹지 않아요? 형식적이고 여러분 의무적인 그런 예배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드리니까 자기 삶에 변화가 없는 것 같고 그 예배가 능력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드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를 드리면서도 짜증이 나고 현타가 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지못해 예배를 드리게 되는, 안 드릴 수는 없고 하나님이 안 계신다면 안 드릴 수 있겠는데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아는데 예배를 안 드릴 수는 없는 거예요. 마지못해서 예배를 드리니까 여러분 그 예배에 기쁨이 없는 거죠. 그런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을 수가 있느냐 말이에요. 없어요. 반대로 아벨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벨은 예배의 승리자였습니다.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예배, 온전히 예배의 대상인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예배, 하나님이 그래서 기뻐하실 만한 예배를 드리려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니까 예배를 드릴 때마다 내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신다는 그 확신 때문에 그 예배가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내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연락해 주시고 나의 기도를 흠향해 주시고 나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 하시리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사실, 그 하나 때문에 여러분 정말로 그렇게 예배를 드릴 때 우리 마음속에 얼마나 기쁨이 넘쳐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그 기뻐하는 그 예배로 말미암아 기쁨이 충전되어서 기쁜 만땅 되어서 자기 하는 일들을 하니까 아벨이 무슨 일을 했어요? 양 쳤잖아요. 양을 치는 사람이 목동이었잖아요. 여러분 양을 치고 양털을 깎고 그럴 때 기쁨으로 양을 치고 양털을 기쁨으로 깎고 양의 젖을 기쁨으로 짜고, 그러니까 여러분 온 얼굴에 만면에 기쁨이 가득하니까 여러분 양들이 내가 웃으면 양들도 안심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 내가 기쁨이 넘쳐나니까 양들도 기쁜 거예요. 그런 거예요. 양털을 깎아도 젖을 짜도 기쁨으로 양털을 내어주고 기쁨으로 젖을 내어주고 그럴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의 인생은 예배에서부터 갈라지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에서부터 갈라지는 거예요. 행복의 기쁨의 인생이냐, 아니면 불행의 인생이냐, 아니면 근심의 인생이냐, 예배에서부터 갈라지는 거예요. 제가 이번 주에 어떤 젊은 엄마를 한 분 만난 적이 있어요. 초등학교 4학년인데 남자아이가, 아들이 남자죠? 그렇죠? <laughs> 아들이 초등학교 4학년 남자아이인데 어느 날 갑자기 엄마한테 찾아와가지고 막 울면서 그러더래요. 엄마, 엄마. 무슨 특별한 일도 없는데 막 울면서 엄마 빨리 죽으면 안 돼. <laughs> 엄마가 죽는다고 갑자기 생각이 드니까 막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예. 이렇게 굉장히 감수성이 예민한 남자아이예요. 그래서 제가 그 엄마한테 그랬어요. 엄마가 없어도, 여러분 엄마가 먼저 갈 확률이 더 많잖아요. 그렇죠? 누가 먼저 간다는 그런 보장은 없지만 엄마가 먼저 갈 수 있는 확률이 많잖아요. 엄마가 없어도 자신의 삶을 기쁨으로 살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를 제가 가르쳐줬어요. 이게 뭐냐면 예배의 사람이 되면, 아멘?
그 아들이 예배의 사람이 되면 예배로 인한 기쁨이 충만할 것이고 그 예배로 말미암아 엄마 없어도 기쁨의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자녀가 예배를 떠나지 않게 하는 세 가지 방법 제가 가르쳐줬다는 거 아닙니까? 자녀가 예배를 떠나지 않는 세 가지 방법. 첫 번째는 뭐냐면 엄마랑 같이 예배를 드리라. 엄마랑 같이 예배를 드리라. 저기 엄마랑 같이 예배를 드리죠. 유아. <laughs> 엄마랑 같이 예배를 드리라. 네. 엄마랑 같이 예배를 드리라. 두 번째, 예배 드린 후에 엄마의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주라. 예배 드리고 난 다음에 기뻐하는 모습, 생기 넘치는 그런 모습, 입에서 찬양이 끊어지지 않는 그런 모습 보여주라는 거예요. 보여주고 난 다음엔 여러분 그 다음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지난주에 제가 뭐라고 그랬죠? 보여주고 난 다음에 설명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엄마가 왜 기쁜지, 엄마가 왜 행복한지 예배 드리고 난 다음에 설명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엄마랑 예배를 드려라. 이건 뭘 말하는 거냐면 여러분 예배가 우리 가족에도 법이 있잖아요. 우리 가족만 지키는 법이 있잖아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없어요? 네? 12시 전에는 들어와야 된다. 막 이런 법 있잖아요. 자유분방해요? 네? 신발을 벗어놓으면 꼭 신발장에다 신발을 넣어놔야 된다. 뭐 이런 어떤 가족 규칙. 주일날 저녁은 반드시 세상이 두 쪽이 나도 같이 밥을 먹어야 된다. 뭐 이런 거. 여러분 예배가 가족의 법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 꼭 기억하세요. 어머니들이 먼저 죽고 난 다음에 우리 목표, 예배 드릴 때마다 엄마 생각나도록 하는 거죠. 아멘? <laughs> 예배 드릴 때마다 엄마 생각이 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그토록 예배를 사모할 수 있어야 돼요. 예배 드린 후에 엄마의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줘라. 형식화시키지 말라는 거예요, 예배가. 실질적으로 나에게 기쁨이 되어진다. 여러분, 예배가 그냥 형식화되고 의무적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진짜 우리의 삶 속에서 기쁨이 넘친다는 사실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가 왜 기쁨이 되는지를 자녀에게 가르쳐 줄 수 있어요. 요것만 해도 여러분 학교에서 24명 중에 23등 해도 괜찮은 거예요. 괜찮은 거예요. 예. 미분, 적분 이런 거 못 풀어도 괜찮은 거예요. 구구단 여러분 초등학교 6학년 때 외워도 괜찮은 거예요. 상관없어요. 예배의 사람만 되면 그 예배가 그 아이를 이끌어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 생각하면서 아까 전에 그 찬양 불러야 되는 거예요. 주께 와, 또 높게 잡았네. 주께 와, 주께 와 <laughs> 엎드려, 이 찬양 불러요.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예배는 안녕하십니까? <laughs> 여러분의 예배는 안녕하십니까?
코로나 때 여러분 큰 교회들은 성도들이 이 교회 나가지 못하게 했어요. 큰 교회들마다. 그래서 교회가 크면 클수록 예배 현장에서 예배 드리지 못하는 그런 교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예배는 있는데 온라인으로만 이렇게 송출하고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교회처럼 <laughs> 작은 교회들은 여러분 그때 그런 거 있잖아요. 좌석의 20%만 예배 드릴 수 있다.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 교회 예배 좌석이 한 80석 이렇게 되거든요. 20%면은 여러분 8, 26, 16명은 예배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코로나가 딱 터지자마자 우리 교회 몇 명 없었어요? <laughs> 몇 명? 그래서 전체 전 교인이 다 나와서 예배를 드려도 20%를 채우질 못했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현장에서 예배 드렸어요. 근데 <laughs> 뭐 이렇게 나라에서 우리 교회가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교회가 있는지도 몰라요. <laughs> 그래가지고 점검도 안 왔어요. 예. 우린 현장에서 예배를 그렇게 드렸습니다. 어려운 중에 예배를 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 그때 그 예배가 얼마나 달았는지 몰라요. 남들은 다 현장에서 예배 드리지 못하는데 우리는 현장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가, 공무원도 안 오고 <laughs> 누가 타치하는 사람도 없고, 만약에 온다 할지라도 16명이 안 되니까 <laughs> 상관도 없고 막 그랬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짧게는 2년, 길게는 3년, 여러 달 드리던 예배 날마다 그리던 성도들이 예배가 중단이 되니까 여러분 어떤 현상이 벌어졌습니까? 뭐 우리나라 전체 모든 성도들이 거의 다 그런 것 같아요. 개인의 신앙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개인의 신앙이 무너진다는 것은 여러분 세속화되어진다는 거예요. 세속화는 뭐냐면 내가 늘 말씀드리죠. 생각이 세상적이고 하는 모든 결정들이 세상적이고 그리고 인본주의, 거대주의, 그리고 뭡니까? 물질주의. 이게 세속화라고 그랬어요. 성도들이 여러분 세속화에 빠져서 교회에 돌아오지 않으니까 제일 먼저 영향을 받는 사람이 누구냐면 목회자들이에요. 목회자들. 목회자들이 먼저 쓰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교회 성도들이 오지 않으니까 목회자들이 여러분 정말로 그 목회 일들을 못하고 사역을 못하니까 쓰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감정적으로 막 쓰러지기 시작하고 그 영성이 막 무너지기 시작하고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목회자들이 쓰러지니까 문 닫는 교회들이 많아지고, 그러니까 코로나 때보다 코로나가 지나고 난 이후에 문 닫는 교회들이 훨씬 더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나마 예배라도 드려야겠다 생각했던 사람들 작은 교회는 안 가요. 왜요? 해야 할 일들이 너무나 많으니까 대형 교회로 다 몰려갑니다. 대형 교회 몰려가서 그냥 예배만 한번 딱 드리고서 자기 여가 활동하니까 여러분 기독교가 하나의 종교활동, 취미생활, 동아리 모임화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코로나 전에 불교를 종교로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당신은 종교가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불교래요. 그렇죠? 여러분, 종교를 불교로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매주마다 절에 가가지고 법회에 참석합니까? 불교를 종교로 갖고 있는 사람 매주마다 절에 올라가가지고 법회에 참석해요? 안 그러죠. 근데 기독교의 불교화가 진행 중에 있어요, 지금. 당신 종교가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저는 기독교입니다. 그럼 매주마다 교회 나가십니까? 아니요, 교회는 안 나갑니다. 이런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코로나 이후에 기독교를 자기 종교로 갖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교회로 나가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래도 자기는 종교는 기독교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평생 놓고 기도해야 되는 것. 주여, 은혜의 예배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의 기쁨이 끊어지지 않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할 때 항상 예배를 드릴 때마다 기쁨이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기쁨이 없습니까? 무료하고 공허하십니까? 그렇다면 뭐부터 회복돼야 될까요? 예배부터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기를 쓰고 한번 예배를 드려보세요. 그 예배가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기뻐해야 할 두 번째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자랑할 때 여러분 우리에게 기쁨이 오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자랑할 때 여러분 우리의 삶에 기쁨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우울해지고 침체합니까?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언제 우울해지죠? 나 자신에게 집중하면 여러분 금방 근심이 오고 염려가 와요. 틀림없어요. 나에게 집중한다는 말은 무엇을 의미해요? 내 감정에 사로잡힌다는 것이죠. 감정이 나를 이끌어가게 되는 거예요. 감정은 여러분 우리에게 많은 거짓말을 합니다. 내 감정이 나에게 정답이 아닌 네 마음대로 하라고, 감정이니까 네 마음대로 하라고 거짓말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감정이 이끌어가는 그런 인생은 자기 연약함에서 절대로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감정적으로 무너지기 시작하고 마음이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마음의 병들이 많이 생겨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전에 교회에서 어떤 장로님이 대한항공 다니시는 장로님 계신데 은퇴하셨는데 그 장로님이 뭐라고 그랬냐면 자기는 직장생활 전도하기 위해서 나간다는 거예요.
자기는 직장 생활을 전도하기 위해서 직장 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동기들 나이가 어느 정도 이렇게 차면은 돈 많이 주고 명예 은퇴를 시키잖아요. 그렇잖아요. 자기 동기들은 다 희망퇴직하고 그렇게 다 돈 이렇게 많이 받고 나갔는데 이분만 끝까지 꽉꽉 채워가지고 나이 꽉 채워가지고 은퇴를 하셨어요. 제가 물어봤어요. 언제 출근하십니까? 대한항공이니까 좀 이렇게 3교대를 이렇게 움직이는 게 있어요. 한 막 3시, 4시 막 이렇게 출근을 하세요. 3시, 4시 이렇게 출근을 하면은 한 오전 근무 정도 이렇게 되면 퇴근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그래도 퇴근 시간이 돼도 집으로 돌아오지 않고 오후에 그냥 커피 마시면서 회사에 있어요. 그냥 벤치에 이렇게 앉아 있어요. 그냥 뭐 하려고? 전도하려고. 회사 사람들한테 전도하려고. 다들 꺼려하는 새벽 근무 자청하면서 퇴근 후에도 회사 안에 머물면서 예수 전할 수 있는 기회를 호시탐탐 기다리던 사람이었어요. 그 장로님. 제가 그 장로님에게 물어봤습니다. 아니, 장로님, 그러면 좀 이렇게 회사 사람들이 눈치 주지 않습니까? 그 뭐 이렇게 대한항공 유명하잖아요. 임원진들은 다 이렇게 무속, 불교 뭐 이런 거 되게 유명하잖아요. 네, 그런 거 되게 유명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윗사람들이 별로 싫어하잖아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젊은 직원들이 좀 컴플레인 걸지 않습니까? 제가 물어봤어요. 장로님 대답하실 때 뭐라고 대답을 하시냐면, 내가 예수를 증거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기뻐하던데요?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갑니까? 그 말에? 전 믿지를 못했어요. 이분이 그렇게 막 얼굴에 막 환하게 막 기쁨이 가득하고 그런 분이 아니거든요. 얼굴이 이렇게 늘 <laughs> 경직되어 있고 그러신 분인데, 착각을 해도 너무 심각하게 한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회사에 크리스마스 정도 이렇게 되면은 거기에 이제 대한항공에서 무슨 행사 같은 걸 해요. 이렇게 불우한 어린이들 위해 가지고 뭐 이렇게 행사 같은 거 하고 그러는데, 주변에 있는 사람 초청해서 같이 갈 수가 있어요. 초청을 받아서 매 해마다 이렇게 갔어요. 회사에서 이분의 얼굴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회사에서 직원들한테 그때도 복음을 증거하는데 만나는 사람들마다 예수를 증거하는데 얼마나 행복하게 예수님을 증거하는지 얼굴이 진짜 천사 같아요. 그래서 그분의 말을 믿기 시작했어요. 내가 예수님을 증거하면 아무도 싫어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아니, 그 얼굴로 예수를 증거하는데 싫어할 사람이 있을 리가 만무한 거예요. 아, 정말 그렇구나. 물어봤어요. 장로님은 예수를 증거할 때가 가장 행복하다는 거예요.
가장 행복하다는 거예요. 예수를 증거할 때는. 교회 가서 예수를 증거할 일이 별로 없으니까 <laughs> 그랬었는데 회사 가서는 만나는 사람들마다 예수를 증거할 수 있으니까 마음이 너무나 행복하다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전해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예수를 전하는 게 뭐 어렵습니까? 내가 본 대로, 내가 들은 그대로 그냥 그렇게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면 되는 거예요. 나에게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는 그 말씀을 증거하면 되는 거예요. 지난주에 들은 그 말씀 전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느낀 예수님을 그대로 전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를 전하고 증거하고 나눌 때 여러분 우리의 삶에 기쁨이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4장 말씀을 보면은 베드로하고 요한이 예루살렘 성전에 이렇게 보면은 솔로몬의 행각이 있어요. 거기에서 복음을 증거했다. 예수 그리스도 증거했단 말이에요. 예수는 구원자라고 증거를 했단 말이에요. 아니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있는 장정만 5,000명이 예수를 믿는 거예요. 사도행전 4장의 말씀이에요. 이 베드로와 요한을 가만히 내버려 둘 수가 없는 거죠. 당시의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이. 그래서 이 두 사람을 끌어다가 산헤드린 공회에 세웠습니다. 엄포를 넣는 거예요. 협박을 하는 거예요. 이 이후로 다시금 너 입에 예수의 예자라도 올리게 되면 너 완전히 예수처럼 죽여버릴 거야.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 여러분 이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우리 사도행전 4장 19절 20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와 요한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본대로 증거할 때 우리 삶에 기쁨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들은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우리가 증거할 때 그 말씀에 여러분 능력이 나타날 거예요. 그 말씀이 내 입에서 나감과 동시에 나를 능가하는 그 능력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이 어떻게 역사할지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수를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예배 드리는 것이 기쁨이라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 기쁨이라고 그랬어요. 예배가 기쁨이고 예수 증거하는 것이 기쁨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다 같이.